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대회를 열겠습니다. 자, 규칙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어제 전국 패션대회에서 우승한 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옆에 계신데요. 한번 물어볼까요? 아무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번 달에 패션대회에서 우승한 바로 바비라고 합니다. 앞으로 저도 이런 곳에 많이 나올 테니 앞으로도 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어봤으니 이제 1번을 물어보겠습니다. 1번! 1번 타자 미미! 아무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그 인기 많던 미미! 미미! 사진관에서 정말 인기 많죠? 제 포즈 너무나 예쁘고 화장도 너무 화려해가지고 인기가 많나 봅니다. 여러분, 제 바깥까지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화려한 옷들을 입고 왔으니 꼭 저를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1번은 무슨 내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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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어머나, 너무 서투르시군요. 자, 그렇다면 번호 2번. 바로 두구두구두구 엘리자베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때 동안 제가 인기 많았던 엘리자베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절 사랑하시나요? 저는 여러분들 다 사랑한답니다. 절 바깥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라요. 그 이유는 바로 제가 예쁘기 때문이에요. 어때요? 구두까지 화려하죠? 그러니까 저를 뽑아주세요. 어머나, 그러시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3번 부르겠습니다. 3번. 안녕하세요. 저는 검은색을 좋아하는 검은이라 그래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저를 바꿀 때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라요. 구두까지 완벽한 제 모습 잘 뽑아주세요. 그럼 안녕.
자, 그렇다면 이제 4번 나오겠습니다. 어머나, 안녕하세요. 저 TV에서 많이 보셨죠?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제 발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래요. 전 연예인이니까 화려하겠죠? 어떻게 화려하죠? 그럼 다 해봐요. 아직 뽑아주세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 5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편범 전 부잣집 딸이에요. 여러분 잘 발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화려한 옷이죠? 이건 옛날부터 엄마 아빠가 잘 입으라고 사주신 거예요. 오늘 한번 입고 나왔네요. 여러분 잘 뽑아주세요. 그 옷에 대해서. 자, 여러분 이렇게 5번 마지막까지 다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선택을 받은 사람한테 줄 선물은 이것입니다. 신데렐라의 표정을 잘해서 아주 아주 아름답게, 그리고 구두까지 추가로. 여러분 이런 걸 한번 하고 싶은 사람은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합니다. 자, 벌써 2번을 다 뽑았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1번을 뽑았고 여기도 1번을 뽑았답니다. 2번한테 줄 선물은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 아래로 봐봅시다. 여러분 아주 깜찍한 코디죠? 여기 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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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걸이가 여기 들어있군요. 자, 여기 봅니다. 아주 화려한 바로 금색, 영어로는 잘 못 읽겠지만 예쁜 목걸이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게부터 이 금색 목걸이까지 아주 예쁘지 않습니까? 이번에 빨리 뽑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일단 밀어놓고 1번에 말하겠습니다. 아니, 8번 나봐야죠. 2번 뽑겠습니다. 2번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엘리자베스!
제가 2번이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이렇게 부드럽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돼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1번 2번에게 더 예쁜 옷을 뺏겨버렸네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또 기회를 얻으면 되잖아요. <laughs> 마지막 1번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이야! 여러분, 저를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신데렐라처럼 화려한 옷을 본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우승 잘하셨네요. 정말 부럽군요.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 그래, 좋아요. 자, 그다음 한번 옷을 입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여러분, 다 손님들, 다 고객님들 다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한번 차례차례 볼까요? 첫 번째, 2번! 정말 저한테 잘 어울리는 옷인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제 1번. 이렇게 옷을 잘 입어주셨군요. 자, 여러분, 오늘도 패션 리얼에서 참가해주시면 여러분 감사합니다.